이제 일어나. 북어국 다 끓었어. 어.
뭐야?
응. 조금만 먹어봐. 마늘을 넣어가지고.
헤어진 게 아니었어? 짜다.
그래?
지난번에도 짜던데.
물을 좀 넣어야겠네.
뭘 넣은 거야? 갑자기 칠 년 전 어느 연놈들의 눈빛이 떠올랐다. 날 보고 이렇게 말하는 듯했다. 오빠 나 간다.
어, 제가 저기 그 현관에 분리수거 좀 부탁해.
아시아.
안 작가, 일어났어? 아니, 도대체가 잠을 얼마나 자는 거야? 설마 잠이 안 깼어? 아직도 술이 안 깬 거야? 어저께 여기 어떻게 왔는지를 기억나? 안 작가가 내 차 타자마자 그 십 초 만에 기절해가지고 어? 내가 안 작가 집 앞까지 갔는데 안 작가가 안 내리겠다고 안 내리겠다고 얼마나 생떼를 쓰던지 어? 내가 진짜 안 작가를 데리고 안 간 곳이 없어요. 아, 이럴 거면 처음부터 여기를 데리고 올걸. 아유, 내가 정말 하루 종일 개고생 생고생을 했어요, 안 작가. 어?
아무리 그래도 여기로 데리고 오면 안 됐죠. 다시 그 인턴이랑 사귀고 있는 거면.
누구? 현이? 나 걔랑 안 사귀는데?
안 사귄다고요? 그럼 좀 전에 뭔데?
아, 아, 봤구나. 쟤도 정말 제정신은 아니야, 진짜. 걔가 예전에 나랑 사귀었을 때, 어, 여기서 자주 이렇게 막 먹고 자고 막 그랬었거든? 근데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가끔 취하면 깜빡하고 일로 온대, 글쎄.
가끔?
한 몇 번 되지. 아, 근데 내가 비밀번호 바꾼다는 걸 맨날 까먹어가지고. 아, 그리고 어떻게 문전 박대를 해. 그 시간에 차도 없는데.
저 이만 가볼게요.
북엇국 끓였어. 먹고 내 차 타고 같이 출근하자고. 음. 혹시 뭐 씻고 그래야 되는 거라면 여기 웬만한 여성 세면도구들은 다 있어, 안 작가.
됐고요. 그럼 미쳤어요. 우리가 같이 출근을 하게?
아, 뭐 어때? 같은 팀인데. 아, 그래서 북엇국을 안 먹겠다고?
안 먹는다고요.
어, 깜짝이야. 아니, 왜 이렇게 화가 났어?
화내는 거 아니고요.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, 왜 진심이 하나도 안 느껴지지?
하나만 물어볼게요. 오고 한 거예요? 아니면 하고 온 거예요?
뭘 해? 아, 그거 말한 거였구나. <laughs> 아, 나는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.
그러니까 인턴이 오고 한 거야? 아님 하고 온 거냐고.
어, 원래는 안 작가를 내 방에서 재우고 내가 작은 방에서 자려고 했는데 현이가 오는 바람에 내가 안 작가 밑에서 자다가 그렇게 됐으니까 어, 오고 했네. 현이가 오고 했어, 안 작가.